이번 시간에는 자연수의 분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연수의 분할이 뭐냐면요. 어떤 자연수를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몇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3이라는 자연수는 1 더하기 1 더하기 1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혹은 1 더하기 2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혹은 그냥 3 하나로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경우는 자연수 3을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얘는 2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을 한 거고 얘는 그냥 하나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3을 우리가 분할할 때는요. 최대 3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분할할 수도 있고요. 최소 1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분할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자연수 n을 k개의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을 얘기할 때는 이 k가 1부터 n까지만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1인 경우는 그냥 자기 자신 하나로 표현하는 거고 n인 경우에는 1을 n개 더해서 표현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PNK와 같이 나타낸다고 돼 있어요. 즉, 자연수 3을 3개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P33이 되는 겁니다. 3을 3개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한 거니까. 그 다음 얘는 자연수 3을 2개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3, 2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 얘는 자연수 3을 하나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P3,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자연수 3을 분할하는 방법은요. 바로 3개로 분할하는 방법, 2개로 분할하는 방법, 하나로 분할하는 방법. 그래서 P31부터 P32, P33까지 다 더한 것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것도 한 가지, 이것도 한 가지, 이것도 한 가지이기 때문에 자연수 3을 분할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자연수 분할의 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연수 n의 분할의 수는 당연히 n을 분할하는 방법은 가장 적게는 하나로 분할할 수도 있고 가장 많게는 n개로 분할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pn1부터 pnn까지의 쭉 합을 의미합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여기 p를 쓰는 이유는 우리가 분할을 뜻하는 파티션에 그 p를 따와서 p를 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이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 보시면 1 더하기 2가 있지만 3을 1 더하기 2뿐만 아니라 2 더하기 1로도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할 텐데 1 더하기 2와 2 더하기 1은 그냥 같은 것으로 센다. 그래서 요건 따로 안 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순서를 고려하지 않겠다는 얘기는 1에다 2를 더한 거나 2에다 2를 더한 거나 똑같은 것으로 보겠다라는 게 돼요. 그래서 자연수 3을 두 개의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 가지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 순서를 고려하지 않겠다라는 걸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요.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연수 분할은 자연수 n을 자신보다 크지 않은 자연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자연수 n을 k개 자연수의 합으로 표시를 한다면 n은 n1 더하기 n2 더하기 해서 nk까지 k개 자연수의 합으로 표시할 텐데 어떻게 보냐면요. 가장 큰 거부터 우리가 쓴다라고 룰을 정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n1은 당연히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n2는 n1보다는 작거나 같고 n3는 n2보다는 작거나 같은 요러한 부등식의 관계를 그냥 딱 줘버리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쓰냐 하면 얘를 쓸 때 우리가 여기서는 1 더하기 2로 썼지만 얘를 2 더하기 1이라는 큰 거부터 쓰고 작은 걸 쓰는 규칙을 이어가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2 더하기 1과 1 더하기 2를 이걸 다르게 구분해서 봐야 될까 구분하지 말아야 될까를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지. 우리는 항상 먼저 나오는 놈이 나중 나오는 놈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만 볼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안 된다라는 걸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아, 얘네 둘은 그냥 하나로 보겠다는 뜻이구나를 누구를 우리가 보고 알 수가 있냐면 얘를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거야? 1, 1, 1이 똑같은 거니까 아, 가면 갈수록 작거나 같아져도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다 같은 경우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봐, 우리가 자연수 4를 분할해 보면요. 하나로 분할하는 경우 P4,1은 4, 자기 자신 하나밖에 없죠? 그 다음에 P4,2는요. 두 개로 분할하는 거니까 3 플러스 1로도 쓸 수가 있고 2 플러스 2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렇지만 1 플러스 3은 쓸 필요가 없죠. 왜? 우리가 먼저 쓴 놈이 나중에 쓴 놈보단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을 붙였기 때문에 1 플러스 3은 안 돼. 그러니까 안 된다라기보다는 그건 따로 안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조건이 결국 순서를 고려하지 않겠다라는 걸 대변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연수 4를 3개로 나누는 방법은 2와 1과 1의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연수 4를 4로 나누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1을 4개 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케이? 따라서 여기서도 봐. 이때 순서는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2 더하기 1 더하기 1이나 1 더하기 2 더하기 1이나 1 더하기 1 더하기 2는 모두 같은 것으로 본다야. 이걸 누가 설명해 준다고? 얘가 설명해 주는 거야. 따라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결국 얘도 안 되고요. 이 조건에 위배되니까 얘도 이 조건에 위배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만 되는 거니까 결국 이거 세 개를 각각 세 개로 카운트하는 게 아니라 요거 하나만 우리가 카운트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이 조건이 왜 주어졌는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자연수 4를 분할하는 총 분할의 수는 P4,1부터 4,2, 4,3에서 P4,4까지 다 더한, 그래서 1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이 5, 즉 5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보자. 다음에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얘는 자연수 3을 하나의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하는 거니까 그냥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는 거? 3은 이퀄 3이다. 이거지 뭐. 그지? 그 다음에 6을 자연수 3개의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자, 4 더하기 1 더하기 1부터 쓸 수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 오는 게 제일 큰 것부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3개로 분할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1, 2개가 있는 경우 여기서부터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은 3 더하기 2 더하기 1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더해도 6이 되고요. 그 다음은 얘가 2가 되는 건데 2가 되려면 여기도 2가 돼야 되고 여기도 2가 돼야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맨 앞이 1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그 뒤로는 1만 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셋을 더해봤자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맨 앞에 수를 1로 해서는 절대로 6을 만들 수 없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P6,3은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8,4는 자연수 8을 4개의 자연수로 분할하는 거니까 어디서부터 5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전부 다 1이고 맨 앞에 게 5가 되는 경우 요런 거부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그 다음에는 맨 앞에 게 4인 걸 보면 되니까 그러면 2 더하기 1 더하기 1밖에 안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만약에 요 두 번째 놈을 1로 바꿔버리면 그 뒤로는 계속 1만 나올 텐데 그렇게 다 더해봤자 7밖에 안 되니까 여기가 끝입니다.
됐지? 그 다음 맨 앞에 게 3 되는 경우야. 그럼 우리가 4개로 나눠야 되니까 아, 그 다음은 3이 와도 되고 그 다음 1 더하기 1이구나. 왜? 이거 왜 이렇게 되냐면 3을 봤으니까 5만 만들면 되잖아. 그럼 5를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여기 가장 큰 수가 이제 3개로 분할을 해야 되는 거니까 5를 결국은 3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지? 그 다음은 3일 때 얘를 2로 만들 수도 있겠네? 그러면 3개를 더해서 지금은 2, 5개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2개를 더 더해서 뭐를 만들어야 돼? 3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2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어떤 식으로 우리가 쭉쭉 만들어가고 있는지. 그 다음 여기 세 번째가 1 되는 경우는 생각할 수가 없겠죠? 왜? 다 더해봤자 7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 또 3으로 되는 거 안 되겠죠? 세 번째 걸 1로 바꿔버리면 다 더해봤자 또 6밖에 안 됩니다. 그지? 결국 여기가 2 되는 걸 찾는 거야. 그럼 2 다음에는 2, 2, 2밖에 안 돼요. 왜? 이거 3개를 더해서 뭐를 만들어야 되는데 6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맨 앞이 2가 왔으니까 여기는 2밖에 안 되고요. 여기가 2가 왔으니까 여기도 2보다 작거나 같은 수가 와야 되는데 6을 만들려면 2, 2, 2밖에 안 됩니다. 맨 앞이 1인 경우는 1만 4개 더해줘야 되니까 절대로 8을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5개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개 이런 거. 자, 자연수 9를 9개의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은 1을 9개 더하는 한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오케이, 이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갑니다. 그 다음 5의 분할의 수를 구하세요. 그랬네. 그러면 5라는 놈은 하나로 분할하면 5고요. 두 개로 분할하면 4 더하기 1도 되고요. 그 다음 요거보다 하나 작은 3 더하기 2도 됩니다. 그 다음은 3 더하기 2 다음에 2 더하기 3인데 그거는 커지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랬죠? 네, 그러면 다 됐고요. 세 개로 분할하는 방법은 3 더하기 1 더하기 1부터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맨 앞에 게 2로 바뀌면 얘도 2 더하기 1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없죠. 왜? 2로 시작했을 때 여기가 1이 되면 세 번째 것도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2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4밖에 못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4개를 더한다 그러면 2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부터 보셔야 되는데 맨 앞에가 1로 바뀌면 그 뒤로 계속 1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더해봤자 5가 안 된다라는 걸, 4개를 더해서 5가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5개로 나누는 방법은 이렇게 1을 5개 더하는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를 분할하는 수, 분할하는 방법의 수가 몇 개냐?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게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P의 5,1이라는 것은 1이고요. P의 5,2는 두 가지가 있네요. P의 5,3도 두 가지가 있고 P의 5,4는 한 가지가 있으며 P의 5,5도 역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놈을 싹 다 더한 7가지가 정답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런 게 바로 자연수의 분할입니다.